다른 일반적인 집을 계약했을 때랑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태원부동산 중개법인을 운영하고 있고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에서 교수로도 일하고 있는 안병근입니다. 오늘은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에 월세를 계약을 해도 되나 말아야 하나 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정리하기에 앞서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은 선순위 융자가 잡혀있는 곳이랑 크게 봤을 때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에 대해서는 대부분 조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잘 모르시더라도 간단하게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원소유자가 돈이 필요하고 은행은 돈을 빌려줘야 되는데 조금 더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넘겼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탁등기 되어 있는 곳에 월세로 진행하는 경우에 신탁 말소를 하지 않고 진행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계약을 해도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를 걱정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우선적으로는 신탁회사의 계좌를 받고 신탁회사의 동의서를 받는 조건으로 계약을 합니다. 두 번째는 위탁자의 계좌를 받고 신탁회사의 동의서를 받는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위탁자한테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건을 좀 붙여야 됩니다. 이 조건 같은 경우는 보증금 전액을 은행 또는 신탁회사에 상환하는 조건으로 하며 이제 상환 내역까지 보여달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실은 두 번째 방법보단 첫 번째인 신탁회사의 계좌로 넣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신탁회사의 확인서의 내용에는 신탁회사는 돈을 빌려줬던 우선수익자의 우선수익권보다 우리의 보증금만큼은 우리가 우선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즉 부동산이 넘어가는 경우에 임차인의 보증금만큼을 은행이 이미 빌려줬었던 돈보다 최우선하여 이제 반환한다는 것에 동의한다는 내용이 들어가는데요. 그리고 그러한 내용이 반드시 꼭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동의서를 받고 제대로 계약을 했다면 이제 임차인은 주하는 물건이 날아가더라도 배당 신청해서 낙찰대금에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탁등기 되어 있는 곳을 계약을 해도 되느냐, 계약을 하게 된다면 어떠한 리스크가 있느냐, 다른 일반적인 집을 계약했을 때랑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순위 융자가 있는 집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한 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순위 융자가 있는 곳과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에 비교를 통해 계약을 해도 될지 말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입주 부동산이 넘어가는 경우에 내 보증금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 만기가 되어서 내 보증금을 받아야 할 때 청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두 가지 방법만 알려드리더라도 계약의 여부를 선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입주 부동산이 날아가는 경우에 보증금은 어떻게 되느냐를 알려드릴 건데요. 앞선 융자가 있는 집의 경우에는 부동산이 날아가면 앞선 융자인 이제 근저당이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습니다. 보통 은행이다 보니 은행이 받고 낙찰대금이 남으면 그 다음에 저희가 받고, 그 다음에 부족분이 있으면 못 받고 쫓겨나게 됩니다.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집에 들어가는 경우에는 부동산이 날아가더라도 이미 동의서에 낙찰대금에서 우리 보증금을 가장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은행이 받게 됩니다.
부족분이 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최우선 변제금에 해당하는 보증금인 경우에는 선순위 융자가 있는 곳이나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이나 동일하게 우리의 보증금이 우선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최우선 변제를 넘어가는 보증금액에 한해서는 오히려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이 내 보증금을 보호하기엔 더 안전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만기가 되어서의 내 보증금의 반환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앞선 융자가 있는 집의 경우에는 만기가 되어서 보증금 반환을 청구했을 때 돌려주지 않으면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그 다음 승소 후 판결문을 가지고 경매까지 넘길 수 있는데요. 물론 은행이 먼저 돈을 받는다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 보증금의 안전은 앞선 융자에 따라서 그리고 내 보증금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은 이제 보증금 반환 청구는 원소유자인 위탁자에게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산의 소유자인 신탁회사로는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경매로 넘길 수 있는 선택지는 없게 되는 건데요. 임대인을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곳이 조금 더 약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보통 보증금 반환을 안 해줘서 소송하고 승소한 다음에 경매 넘겨서 낙찰대금을 받아가지고 내 보증금을 돌려받는 기간보다 다음 세입자를 구하는 것이 보통 더 빠르기 때문에 이게 큰 장점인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택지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경공매 시에는 확실히 신탁등기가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기에 돈을 안 돌려주는 경우에는 선순위 융자가 있는 곳이 압박수단은 있지만 내 보증금 보호에 대한 부분은 때에 따라 다릅니다. 신탁은 경매로 넘길 수는 없지만 보증금을 잃을 일은 없습니다. 신탁등기의 경우에는 제대로 계약을 했느냐 그리고 체크할 부분을 체크했느냐가 중요하지만 일단 제대로 계약을 했다면 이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중개사가 만약에 이러한 부분을 모르고 체크할 사항도 잘 모른다고 판단이 되시면 제대로 된 계약을 하실 수 없을 거라는 게 분명하기 때문에 계약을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모두 안전한 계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